모나 몬스타피씨의 몬귀염이에요. 이번에는 블랙 간지가 철철 넘쳐나는 리안리 오일일 커수를 가져와 봤습니다. 저희 몬스타피씨는 리안리 오일일으로 해서 상당히 많은 제품들을 출시를 하였습니다. 많이 출시가 되었다는 게 그만큼 인기가 많았다는 건 안 비밀. 그래서 이번에는 누수걱정 없는 리안리 오일일 에디션 마지막 커수 에스프레소라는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왜 에스프레소냐면 중후한 먹과 커피처럼 진한 블랙의 컬러가 특징이어서 이렇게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이번 에스프레소의 사양은 게임이면 게임, 작업이면 작업, 요즘 가장 핫한 씨피유인 인텔 십이 세대 아이 나인 만 이천구백 케이와 커세어 도미네이터 디디알 파이브 육십사 기가 구성, RTX 삼공팔공 Ti 조합의 견적입니다. 자, 그럼 부품 소개부터 바로 가시죠. Go go go! 씨피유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인텔 십이 세대 아이 나인 만 이천구백 케이입니다. 여덟 개의 P코어와 여덟 개의 E코어, 그리고 열여섯 개의 P코어 thread와 여덟 개의 E코어 thread로 최대 clock이 오 점 이 기가헤르츠로 삼십 메가바이트의 엘쓰리 캐시와 백이십오 와트의 티디피, 피씨아이 오 점 영 지원, 디디알 파이브 지원, 칠 나노 공정의 끝판왕 씨피유입니다. 현존하는 씨피유 중 동일 금액대에선 비교군이 없는 씨피유 중 하나로 웬만한 작업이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메인보드입니다. GIGABYTE 제트 육구공 AORUS Master입니다. 풀옵션 구성의 메인보드입니다. 우선 십구 플러스 일 플러스 이 디지털 power phase 전원부 디자인과 이전 세대 대비 두 배 이상 견고해진 투 엑스 copper PCB 디자인으로 부품 온도를 삼 도 이상 낮추어 드립니다. 그리고 요즘 많이들 찾으시는 기가비트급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파이브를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아홉 개의 유에스비 단자와 두 개의 C타입 단자, 광케이블 단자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램입니다. 네, 커세어 디디알 파이브 오천이백 씨엘 사십 삼십이 기가 패키지 두 개 세트로 육십사 기가로 구성하였습니다. 일명 도미램이라고도 하는데요. 램 중에서 플래티넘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PCB 기판을 감싸는 방열판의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알지비 이펙트는 패턴 디자인이라서 은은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시스템에서 엑스엠피가 적용되어 overclock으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다음 그래픽카드입니다. 갤럭시 RTX 삼공팔공 Ti SG OC D6X 십이 기가입니다. NVIDIA RTX 삼공팔공 Ti reference 기판을 사용해서 수냉 water block과의 호환성이 좋습니다. 에이수스, 기가바이트 등 플래그십 그래픽카드는 쿨러의 비중이 높은 편인데 water block으로 교체하면 그만큼 손실이 되는 부분도 있어 reference 기판을 사용하는 그래픽카드를 추천드립니다. 다음 에스에스디입니다. 삼성전자 구팔공 프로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이 테라입니다. 현존하는 엔브이엠이 중 일 tier 에스에스디입니다. 피씨아이 사 점 영을 지원하며 뛰어난 처리 속도와 저발열, 저전력 등이 특징이라서 산업용, 업무용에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순차 읽기 최대 칠천 메가바이트, 순차 쓰기 오천백 메가바이트로 게임이나 편집 업무에서 빠른 로딩을 한번 느껴보시죠. 이 상품보다 더 좋은 게 없는 관계로 추가 옵션은 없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엔 케이스입니다. 리안리 오일일 시리즈 중 가장 인기 있는 케이스 중 하나이며 커스텀 수냉에 특화된 케이스입니다. 일반 오일일 다이나믹에 비해 라디에이터를 위아래로 두 개를 장착할 수가 있으며 몬스타피씨의 커수 제작 노하우로 삼백육십 밀리미터 울트라급 라디에이터를 장착하면서 그래픽카드를 수직으로 세울 수 있는 솔루션으로 빌드가 가능합니다. 다음 파워입니다. 커세어 알엠 천 엑스 이공이일 팔십 플러스 골드입니다. 팔십 플러스 골드 등급의 파워로 만 이천구백 케이 RTX 삼공팔공 Ti 조합에선 많이 넉넉한 용량의 파워입니다. 아무래도 해당 피씨에 커세어 부품을 사용을 하였기 때문에 통일성을 주기 위해 이 파워를 선택한 이유도 있지만 저소음 실현과 필요한 케이블만 장착할 수 있는 full modular 방식 구조로 아직까지 잔고장 한 번 없는 커세어 알엠 천 엑스 파워로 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스템 팬입니다. 커세어 엘엘 일이공 알지비 팬입니다. 최대 천오백 알피엠, 최대 소음 이십사 점 팔 데시벨, 최대 풍량 사십삼 점 이오 씨에프엠으로 고휘도 엘이디를 지원하면서 성능도 좋은 엘엘 시리즈 팬입니다. 커세어 팬 중에 보통 큐엘 시리즈도 괜찮지만 엘이디의 분위기가 현재 시스템에선 엘엘 시리즈 조화가
따봉!
네, 부품 설명은 여기까지이고요. 혹시나 컴퓨터 사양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상단의 벤치마크 정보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몬스타PC 에스프레소는 밴딩된 블랙 동관 파이프를 사용하여서 내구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우선 자체 방열 효과가 있으며 부식이나 마모가 없어서 어지간한 충격에도 이탈 위험이 없습니다. 또한 투명한 냉각수를 사용하였기 때문에 최소 이 년 이상 사용이 가능하고 냉각수를 드레인하기 위해 밸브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사용하시다가 냉각수를 리필하실 때에는 절대 수돗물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수돗물에는 유기물과 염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galvanic 부식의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리안리 오일일 전용 수로판을 사용하여 호환성이 좋고 완벽에 가까운 빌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심플함을 위해 피팅 사용을 최소한으로 줄이는 공정과 수평과 수직을 중요하게 생각하여 정밀하게 재단하여 처짐을 방지하였습니다. 저희 몬스타피씨에선 베로우사의 수냉 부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신제품 출시가 빠르며 타사와의 호환성이 높고 다양하고 트렌디한 제품으로 멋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더더군다나 많은 경험을 토대로 부품에 대한 노하우와 제조사와의 제품 개선 피드백으로 소통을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안리 오일일 엑스라지 케이스에만 울트라급 삼 열 라디에이터가 두 개 장착되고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팬 방향은 구조상 배기 방향으로 설치하는 게 효율이 좋으며 풍압이 높은 커세어 엘엘 시리즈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라디에이터 측면이 이렇게 이뻐 보이지 않아 몬스타PC 자체 기술로 알루미늄을 재단하고 디자인 영역을 레이저로 마킹한 플레이트를 부착하여 피씨의 정체성에 한층 더 다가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커스텀 수냉 피씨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내부의 공기를 빼는 압력 피팅을 눌러주시면 냉각수 순환에 도움이 되고 냉각수가 얼마나 잘 돌아가고 있는지 모니터링 할 수 있는 플로우 인디케이터가 측면에 장착되어 있어 유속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이 정도 속도는 나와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에스프레소는 블랙 컬러가 베이스라서 알지비 엘이디와 퍼플, 레드 등 붉은 계열이 잘 어울리며 커세어 부품은 아이큐 소프트웨어에서 제어가 가능하고 메인보드와 수로판은 알지비 퓨전, 나머지 수냉 부품은 리모컨으로 변경 가능하니 사용자분께서 원하는 컬러를 직접 세팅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아참! 커스텀 수냉 피씨는 제작기간은 평균 십 일에서 십사 일 정도 소요됩니다. 그리고 배송은 택배 배송은 불가능하며 방문 수령이 원칙이고 에이에스도 내방 접수가 원칙입니다. 단, 거리가 멀어서 직접 오시지 못하는 경우에는 몬스타PC 협력사인 특송업체를 통해 유료로 직배송이 가능합니다. 제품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 링크 보이시죠? 클릭하시면 상세 정보 확인 가능하시고요. 커스텀 수냉 피씨와 다른 피씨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홈페이지, 게시판, 카카오톡, 전화, 방문 주시면 아무 때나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몬스타피씨의 몬귀염이었습니다. 몬바! 감사합니다.